반갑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고요. 환영하고요. 어, 우리 용사들을 만나서 너무너무 기뻐요. 우리 잠깐만 한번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 같이 나누며 교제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는 저희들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제가 할렐루야 그러면 여러분 아멘 하십니다. 할렐루야. 제가 할당된 시간 이십 분인데 이십 분 하면 저 자매 찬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본문하고는 관계없이 간단하게 그냥 경험했던 것들을 가지고 그냥 나누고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곳에 오게 된 것은 우리 구재서 논산 훈련소 소장님이신 장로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 정진경 사단장님하고 동기가 되시는 분이신데 이렇게 주님의 은혜로 연결이 돼서 오사단 우리 용사들을 만나서 기쁘고 감사하고 오늘 정말 복된 시간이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면서 긴장한 마음과 참, 아, 하나님의 은혜로 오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할렐루야. 음, 아, 제가 이제 군사역을 하게 된 부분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인도하셨는가를 짤막하게 말씀을 한 오 분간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저를 볼 때 나이가 좀 많아 보입니까? 작게 보입니까? 여러분들이 볼 때 나이가 좀 작아 보이지만 여러분들 같은 아들이 있습니다. 아, 삼십 년 전에 제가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진해 해군 사령부에 제가, 어, 지원해서 해군을 들어가게 됐습니다. 해군을 들어가서 세라복이 멋있어가지고 해군 들어갔습니다. 그때가 십이월, 어, 십사일 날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때 너무 추웠어요. 진해가. 눈이 거의 안 올 지경인데 그때 눈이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 신병 교육대가 여러분 알다시피 지금하고는 너무 차이납니다. 지금은 아주 인격적으로 훈련할 때는 이렇게 뭐 세게도 하긴 하지만 과거에는 지금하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뭐 그냥 반말은 간단하게 하고 욕도 무진장하고, 어, 차렷 자세는 눈도 돌리지 않는데 눈을 돌렸다 그러면 그냥 맞는 시대고, 어, 꼬라박기 알죠? 원산 폭격을 하고 그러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신병훈련소에 딱 들어갔는데 저희를 가르쳤던 사람이, 어, 별명이 찬바람입니다. 찬바람인데 이분이 우리의 소대장으로, 어, 저희들을 잘 해군으로 양성을 해주셨는데 어, 그분이 참 너무 무서웠어요. 들어가자마자 얼마나 훈련을 강하게 하는지 정말 두려웠습니다. 진해 그 바다가 있습니다. 해병대하고 같이 저희들하고 훈련을 받는데 해병대들은 바다에 잠수를 하더라고요. 근데 해군도 잠수할 줄 알았더니 추운 겨울이라서 들어가고 싶었는데 잠수는 안 시키고 소방 호스 가지고 연병장에서 어 이제 물을 뽑는 걸로 정리를 사실은 했습니다. 벤티바람으로 하고 이렇게 군생활을 했는데 어 육 주간의 훈련을 가면서 하나님이 저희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가 참 신기하게 하나님이 인도하셨습니다. 근데 그때가 정말 배고픈 시기였어요. 훈련을 다 하고 나서 어느 날 너무 배가 고팠어요. 그때 제가 신학생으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야, 사병식당에 들어가면 좀 먹을 게 있지 않겠냐 생각하고 사병식당을 탁 열었습니다. 혼자서 깜깜한데. 근데 마침 뭐냐 하면 창문이 하나가 잠궈 있지 않고 열려 있었어요. 그래서 몰래 도둑 고양이처럼 살금살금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딱 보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엉금엉금 기어다니면서 마냥 뭐 누룽지라도 하나 먹을까 해가지고 엉금엉금 기어가지고 봤는데 뭐가 하나 잡히는 거예요. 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나 보다 생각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입으로 확 씹었습니다. 뭐였겠습니까? 뭐겠어요? 뭐였느냐면 빨래비누였습니다. 저는 빨래비누 맛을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빨래비누를 탁 씹었는데 이빨 사이에 낀 거예요. 그러니 아무리 뱉어도 냄새가 얼마나 역하던지. 그럼 생각나는 게 뭐냐면, 야 양수병, 너 그거 가지고 훈련을 하면서 배고프다고 그걸 못 이겨서 사병식당에 담을 넘냐? 그래가지고 내 마음속에 울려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었어요. 너무 참 죄송했고, 그리고 이제 사병식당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침실에 가서 잤어요. 자는 상황 속에서 그때가 이제 크리스마스가 점점 가까웠습니다. 어느 날 소대장 그분이 김일태라는 사람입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야, 여기 신병들 어, 예수 믿는 사람들 나와 딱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 이십 명이 딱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여기서 기타 치는 사람 나와. 근데 기타는 나 혼자 치더라고요. 저 혼자 나갔습니다. 그래서 기타 하면서 어, 각 네오실을 돌면서 크리스마스 캐럴을 불렀습니다. 고요한 밤 기타 치면서 쫙 부르는데 일 소대, 이 소대, 삼 소대 쫙 불렀습니다. 그리고 어, 케이크를 나눠주고 초코파이를 나눠주고 이렇게 했어요. 굉장히 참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끝나고 나서 저거 모이라고 그래가지고 모였습니다. 김일태 소대장이 뭐라고 그러냐면, 그분이 하사였는데, 자, 여기서 제가 어, 하나를 얘기하는데, 이 중에서 앞으로 목회될 사람이 있으면 손들어. 근데 저 혼자만 목회된다고 손들었어요. 목사 될 사람 나 혼자 딱. 그래서 그 앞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그래도 훈련병이죠. 양원병, 내가 너하고 약속을 하는데 신병훈련소 마치고 수료하는 날까지 내가 너한테는 손을 절대로 안 대겠다. 할렐루야. 별로 기분이 안 좋으신가 봐. 남이 잘 되는 게 말이죠. 그래서 저한테는 손을 안 대더라고요. 근데 말 안 듣는 사람은요, 그때 엠 십육, 엠 십육이라고 하는데 그걸 가지고 그 군화 앞에 있잖아요. 하, 그때가 참 무서웠어요. 어쩔 수 없나 봐. 그래서 그걸 갖다가 들어가지고 그 발톱 그냥 사정없이 내리치면요, 애들이 아파가지고 나중에 보면 발톱이 빠질 정도로 그렇게 강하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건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한테 뭐라 그래, 너는 마음대로 네가 알아서 해라. 그래서 저는 훈련소에서 훈련병으로 해야 되는데, 이건 완전히 군종병처럼 아주 기합이 완전히 빠져가지고 내 멋대로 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왜 나한테 이렇게 할까? 근데 어느 날 연병장에 나오라고 했어요. 선착순 아시죠? 선착순을 딱 시키는데 달리기 하는데 맨 처음에 딱 끊어가지고 어떻게 듣냐면 끊는데 제가 한 중간 달렸어요. 중간에 끊는데 제 밑에부터 끊는 거예요. 돌아와, 되돌아가. 그래가지고 저만 괜찮고 내 밑에 있는 애를 되돌아오라 그래가지고 막 달리게 해가지고 딱 왔어요. 생각해보니까 아, 저번에 약속한 것이 있어서 나를 좀 도와주는가 보다 생각하고 그 다음부터 선착순 하면 항상 오 등 안에 들었습니다. 달리기 잘하는 건 아닌데 하여튼 있는 힘을 다해서 뛰었습니다. 오 등 하면 육 등부터 다시 제자리 해가지고 또 돌게 하고, 그리고 훈련 받다가 기합 주면 나만 살짝 빠져가지고 양훈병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그래가지고 그 훈련소에서 제가 굉장히 기합이 좀 빠진 거죠, 사실. 그죠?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잘 훈련소를 마치게 됐습니다. 나중에 얘기 들어보니까 그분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교회 집사님이시더라고요. 집사님. 근데 이분들이 뭐냐 하면요, 교회 올 때마다 늘 양심의 가책을 갖는 거예요. 뭐냐 하면, 하나님, 내가 신병들에게 그리고 훈련병들에게 내가 너무 강하게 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군대라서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울면서 회개하고 나가고 강하게, 울면서 회개하고 강하게 이렇게 하는 그 마음을 나중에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그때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은혜로 신병훈련소를 잘 이렇게 마치게 됐습니다. 그리고 삼십 년이 지난 다음에 종로를 지나가는데 제가 구축함 구백십오 전투함 충북함을 탔습니다. 우리나라 제일 큰 배였어요. 그것도 미군들이 내려놓고 간 배. 구백십오 전투함을 탔는데 나는 그렇게 어, 쇠라박이 좋고 해군복이 좋아서 갔는데 아무리 큰 구축함이라 할지라도 파도 앞에는 당해내기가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짝대기 하나 가지고 들어가서, 원래 갑판병은 육군의 그 보병이나 마찬가지인데 들어가서 뭐를 했느냐 하면, 제가 얼굴이 좀 곱상하다고 그래가지고 함장님 옆에서 섬기는 일명 따까리란 말 아십니까? 따까리를 하라고 그러더라고. 따까리를 제가 했습니다. 함장님이 가시는 거, 함장님은 대령입니다. 부대니까 배 안에가 한 부대잖아요. 거기서 이제 열심히 하는데 그분도 예수 믿는 사람. 그래서 모든 걸 제가 다 서빙하는 거예요. 옷부터 시작을 해서 어디 가든가 차를 타더라도 항상 제가 이제 참모처럼 해가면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데, 사병식당에서 여러분만큼 모여가지고 삼백 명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 그 안에서 모였던 장교분들 중에 저하고 나이 똑같은 신병, 그러니까 신병이 아니죠. 장교들, 새로 오신 초급 장교들이 짝대기 하나 들고 딱 왔어요. 근데 너무너무 강하게 훈련을 시키는데 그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같이 예배를 드렸어요. 거기서 친하게 지냈거든. 저하고 나이가 별로 한두 살밖에 차이 안 나는데 삼십 년이 지난 그, 그 어느 날 종로에 가서 딱 봤는데 제 위에 보급관, 그러니까 중대장이죠. 중위가 저를 딱 지나가다가 저를 봤습니다. 근데 그분이 이제 중령으로 제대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자기한테 얘기하기를, 어, 자네 뭐하나? 그래서 밥을 사주길래 밥을 딱 먹고, 아, 나는 저기 해군 중앙교회 안수집사야. 너는 뭐하는 거야? 딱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작지만 조그만 교회의 목사입니다. 그랬더니 자세를 바꿔갖고 목사님이십니까? <laughs> 그렇게 해서 교제해서 해군에 한번 봉사하고 선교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해군의 교육, 어, 이제 신병 교육 훈련소에 가서 삼 개월 동안 계속 이렇게 일 년 동안 헌신하고, 포항의 황우연 우리 소장님도 같이 만나서 같이 복음을 전하고, 또 이렇게 맛있는 것들 들고 가면서 이렇게 해오고, 여러분들이 평택 이함대 거기도 늘 자주 가고, 동해 일함대, 해군은요 전부 바다가 멀리 있기 때문에 멀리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 가서 하고, 육군에는 우리 박상, 백상현, 어, 백상환 우리 춘장님 그 육십사 단에 가서 제가 계속 삼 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왔어요. 이곳에도 한 삼 개월에 한 번씩 오면 좋겠다 생각을 하는데 아멘을 안 하니까 예, 좀 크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려고 마음을 먹고 있으니까 기도해 주시고, 여기까지만 해도 너무나 시간이 많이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계속 육군, 해군, 해병, 유디티, 유디티도 저하고 자매결연 맺어가지고 우리 동생 짜장면 하는 친구와 같이 이렇게 복음을 열심히 증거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도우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떻게 사단장님하고 이런 귀한 분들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 모두 다 예수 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씩씩한 귀한 오사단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곳에 와서 간단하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저들 마음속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며 영접하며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늘 주님만 섬기는 우리 모든 용사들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